수업이 끝났다.
たく、感謝しろよ。
끝나자마자 코세이가 돌아본다.
진짜 고맙다.
通知くらい切っとけよ。バレたらめんどいぞ。
그래야지. 깜빡했어. 닭튀김 하나 줄게.
2回鳴ったから2個だ。
그래. 알겠어. 도와줬으니까.
よし、ラッキー。
그런 코세이의 뒷모습을 바라보다 유에나를 쳐다본다. 유에나는 여자들에게 둘러싸여 있다. 아마 스마트폰 때문일 것이다. 목소리가 겹치는 탓에 무슨 말을 하는진 잘 알 수 없다.
가끔은 이런 것도 좋을 수도 있어.
재밌었다. 그래도 한 번뿐이다. 오늘 동아리에서 확실히 주의를 줘야겠다. 나는 그렇게 결심했다. 마지막 수업이 끝나고 귀가 전 홈룸까지 끝났다. 동아리 활동이다.
선배가 없는 첫 동아리.
あれ、今日急いでねえの？
코세이가 동아리 복장으로 환복하며 묻는다.
오늘 선배가 없으니까. 그래서 굳이 서두를 필요도 없을 것 같아서.
へえ、珍しいな。
그러게, 선배가 없는 동아리는 오늘이 처음이니까.
ゆずりはさんと二人きりだな。
야!
なんだよ、間違ってはねえだろ。それともなんだ、何か想像でもしたのか？
전혀 아니거든.
これはいい機会だ。恋愛漫画ではこれはチャンスの場合が多い。俺を信じろって。
어깨를 툭 친다.
그래, 그래.
적당히 흘려듣는다.
ともき、行くよ。
코세이와 시답잖은 이야기를 잊고 하고 있노라니 어느새 유에나가 옆에다가 있었다.
잠깐 기다려. 아직 교과서 정리가 덜 됐어.
급히 교과서를 가방에 쑤셔 넣는다. 유에나는 먼저 교실 밖으로 나섰다.
그럼 동아리 갈게.
はいよ、いってらー。
의미심장한 미소를 띠며 코세이가 인사했다.
부실 앞에 선다.
나는 주머니 속에 있는 열쇠를 확인해 보았다. 오늘은 선배가 없다. 그래도 일단 확인해두자. 똑똑 노크를 한다.
ともき、今日歌野はいないって。
아, 그렇긴 한데 왠지 모르게 부실에 들어갈 땐 항상 이렇게 들어갔으니까. 그리고 선배가 장난쳤을 가능성도 없진 않달까.
그러나 부실 안쪽에선 아무 대답도 들려오지 않는다.
뭐, 당연히 그렇겠지.
알고는 있었지만 역시 선배는 정말로 볼 일이 있는 모양이다.
ともき、
왜 유에나?
주머니에서 열쇠를 꺼낸다.
今日は何するの？
그러게. 특별히 정해진 건 없는데. 적당히 독서하거나 차를 마시면서 편하게 지내는 느낌이랄까? 말소리 서클의 활동은 거의 다 그런 식이야.
そう。
어?
뒤를 돌아본다.
行きたいところがある。
가고 싶은 곳? 파르페타로?
違う。それは歌野もいないとダメ。
아, 그렇구나.
行きたいところは、
유에나가 위를 가리킨다. 위? 여기보다 위는 옥상밖에 없다. 어쩌면 하늘을 날고 싶다는 뜻이 아닐까.
옥상? 아니면 하늘? 우주는 못 가니까.
屋上。
유에나가 가방을 뒤적뒤적한다.
これ。
유에나가 가방에서 꺼낸 물건은
이거 혹시 고양이 밥?
うん。椿に買ってもらった。この星の生き物は何かを食べないと生きてはいけないって椿が言ってたから。
그 사람도 은근히 제대로 된 지식을 가르치는구나.
그럼 혹시 유에나는 아무것도 안 먹어도 살 수 있는 거야?
うん。
즉답.
でも、パフェテロは食べたい。まんじゅうも、せんべいも、僕食べたい。うん。うん。
유에나가 주먹을 콱 움켜쥔다.
아, 알았어. 선배 있을 때 셋이서 또 먹으러 가자.
유에나가 미소 짓자 나까지 이끌리듯 웃음이 흘렀다.
좋아. 그럼 오늘 말소리 서클 활동은 고양이 먹이 주기로 할까?
行こう行こう。
그런데 옥상 열쇠가 없어. 그렇다고 하늘론 잠깐 유에나?
유에나가 손을 훅 잡아 이끈다. 엄청난 힘이다.
저기 유에나?
유에나가 복도 창문을 연다. 날아갈 생각이다. 저 창문으로.
기다려봐 유에나. 밖에 누구 있으면 혹시 보이면 아, 으아!
行くよー。
유에나의 느른한 신호와 함께 나는 복도에서 발이 떨어졌다. 아직까지 적응되지 않는 부유감이 온몸을 감싼다. 다리가 떠오른다.
ひゅいーん。
으아! 유에나의 손을 잡고 우리는 복도 창문에서 밖으로 날아갔다. 서둘러 주위를 둘러본다. 사람이 한둘 있었지만 이쪽을 보는 사람은 없는 것 같다. 제발 그러길 바란다.
<laughs>
엄청난 속도로 상승한다. 순식간에 철망을 넘어 나는 오랜만에 옥상에 발을 디뎠다.
심장이 멎을 것만 같아.
猫、猫、猫。
유에나가 손을 휙 놓고 옥상 구석으로 달려간다. 그날 유에나와 선배와 옥상에서 천체 관측을 한 날에 보았던 고양이일 것이다. 우연히 그때 있었던 거라 생각했는데 옥상에 정착한 모양이다.
그나저나 그 고양이는 어떻게 이런 옥상까지 오게 됐을까? 타고 올라올 수 있나?
도저히 상상할 수가 없다. 그래도 고양이라면 할 수는 있을 듯 했다.
ともきともき。
왜?
유에나가 쪼그려 앉아 손짓을 하고 있다. 나는 그쪽으로 걸어갔다. 고양이 울음소리. 정말로 아직 있구나.
えっさえっさ。
유에나가 가방에서 고양이 밥을 꺼낸다. 밥보단 간식이라 해야겠지. TV 광고로 유명한 그거. 유에나가 먹이를 고양이에게 건네는데
あ。
위협하고 있네. 아니, 싫어하는 건가?
まだ一回も触ったことない。
유에나가 눈길을 내리깐다.
고양이 키워본 적이 없어서 정확히 모르겠지만 고양이랑 너무 눈을 마주치지 않는 편이 좋다나 봐.
目を合わせないの？
어, 눈을 마주치면 경계하는 걸로 느낀다고 어디서 본 적 있어. 아, 맞다.
うん？
이럴 때는 스마트폰이야.
나는 주머니에서 스마트폰을 꺼냈다. 그리고 길고양이 친해지려면 이라고 검색.
아, 이렇게 검색하면, 나왔다. 음, 어, 역시 눈을 마주치면 안 된대. 그리고 동작은 천천히.
うんうん。
또 금방 만지려 들면 안 된다네.
わかった。
눈을 마주치지 않고 먹이만 줘보면 어때?
うん。
유에나가 천천히 고양이에게 먹이를 건넨다. 시선은 다른 쪽을 향했다. 그런데
유에나야?
ゆえなさんじゃない。ゆえな。
아, 어, 그렇지, 미안. 아니, 그게 아니라 유에나.
何？
고양이랑 눈을 마주치지 말라고 했지만, 그렇다고 내 얼굴을 빤히 쳐다볼 필요까지는 없을 것 같은데.
ダメ？
유에나의 눈동자에 가슴이 뛴다.
그건 아니지만,
ともき。
어, 왜?
猫、餌食べてる？
어? 아, 어, 지금 천천히 다가오는 중.
ほんと？
어, 그대로 신중히 있어.
고양이의 간드러진 목소리. 일단 위협은 하지 않는다. 그리고
유에나, 먹고 있어. 먹고 있어.
ほんと？
어, 이제 천천히 쳐다보면 될 거야. 아마 또 괜찮을 거야.
うん。うん。
유에나가 슬며시 고양이 쪽으로 시선을 돌린다.
ああ！ともきともき、食べてるよ。餌が猫食べてる。うん、うん。
유에나, 반대야, 반대. 고양이가 먹이를 먹어야지.
うん、かわいい。
응, 그러게. 귀엽다. 잘 됐네, 유에나.
うん、かわいい。僕ね、猫好きなのにね、今まで寄ってきてくれなかったから、嬉しい。
흥분한 듯 들뜬 유에나를 보니 나까지 들뜬다.
ともきのおかげだね。
그런가?
うん、ともきのおかげ。
그렇게 말해주니 기쁘지 않을 수가 없다.
유에나, 지금이라면 만지.
그렇게 말하려던 순간이었다. 고양이가 열심히 혀를 할짝거리며 먹이를 먹다가 문득 위로 올려다보았다. 유에나와 눈이 딱 마주친다. 고양이가 한 차례 울더니 먹이를 봉지째 물고 잡아당겼다.
あ、
놀란 유에나가 손을 떼자 고양이는 먹이를 입에 문 채 달려갔다.
아, 도망간다.
待てー。
유에나가 벌떡 일어나 고양이를 쫓는다. 이곳은 옥상이기에 도망칠 수 있는 범위가 한정되어 있다. 그러나 고양이는 이 범위를 충분히 활용하여 유에나에게서 도망치고 있다.
猫。
유에나도 지지 않고 달려가지만 도무지 따라잡을 기색이 보이지 않는다.
負けない。
어?
ひゅいー。待て待て。
아, 유에나 날만한.
나는 말허리를 끊었다. 부실에서만 날기로 약속했지만 어차피 옥상엔 아무도 오지 않고 누군가 볼 위험도 없을 것이다. 그리고
ふふん、頭上は抑えた。
달려가는 고양이 바로 위에 딱 붙어 날고 있다.
어디서 그런 말을 배웠어?
유에나답지 않은 말이다. 츠바키 선생님의 영향을 받은 것 같다.
그래도 즐거워 보이니까 뭐 됐나?
うふふ。
유에나가 즐겁다면 좋은 일이고 나도 그런 유에나를 보는 게 좋다. 그러니 고양이한텐 미안하지만 조금만 더 유에나와 놀아주길 바란다. 유에나는 지구를 몇 바퀴나 돌 수 있다고 했으니 체력적으로는 고양이가 먼저 지칠 것이다.
적당히 하다가 말려야겠네.
ともきともき。
옥상 끄트머리에서 날아가던 유에나가 나를 부른다.
왜 그래?
猫に触るから見ててね。
그건 상관없는데 앞에 조심해.
え？あた。
유에나 괜찮아?
황급히 유에나에게 달려간다.
괜찮은 거 맞아?
유에나가 휘청거리며 떠오른다.
大丈夫。
유에나가 힘차게 V사인을 그린다.
ともき、猫は？
저쪽.
나는 고양이를 가리켰다. 고양이는 이따금 우리를 경계하면서 앞발로 능숙하게 먹이를 꺼내 핥아먹고 있다.
정말 괜찮아?
유에나를 힐끔 쳐다본다. 또 쫓아가려 하면 말릴까 했지만 유에나는 가만히 고양이를 보고 있을 뿐 쫓아가지 않았다. 그저
かわいいね、猫。
어, 그렇네.
그렇게 웃는 유에나도 쫓아가지 않고 고양이를 바라보는 유에나도 나는 귀엽다고 생각했다.